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일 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일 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월 십칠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하이덴하임과 레버쿠젠의 경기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연승을 달리던 브레멘을 격침했습니다. 중원의 라인을 올리지 않고 경기 내내 수비적으로 나서며 역습과 세트피스에 의한 한방을 노렸는데 전술이 들어맞았습니다. 말로니와 베스테가 몇 차례 되지 않은 기회를 잘 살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는 홈이지만 리그 최강팀을 상대하기에 더 수비에 치중할 것입니다. 레버쿠젠은 사실상 분데스리가 우승 결정팀을 가리는 일전에서 뮌헨을 완파하고 우승의 삼 부 능선을 넘었습니다. 아직 시즌이 꽤나 남아있기에 속단하긴 어렵지만 뮌헨과 승점차를 벌린 건 의미가 있습니다. 비르츠와 텔라, 흘로젝 등이 나선 공격진은 전방부터 강한 압박으로 상대의 실수를 유도했고 자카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했습니다. 네이션스컵이 끝났기에 부상 중인 보니페이스를 제외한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서는 이번 라운드기도 합니다. 김보와 트라오레, 요나스 등이 나서는 홈팀의 최종 수비가 안정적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리그 최강팀 상대로 구십 분을 버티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스타나시치와 그리말도가 빠른 발을 앞세운 측면 돌파로 상대의 측면을 부술 수 있고 이글레시아스와 비르츠가 해결할 레버쿠젠이 연승을 이어가며 선두 자리를 공고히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다름슈타트와 슈투트가르트의 경기입니다. 다름슈타트는 글라드바흐 원정에서 승점 일 점을 추가했지만 최하위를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후반기 드러나선 오 경기에서 프랑크푸르트전 이 골을 제외하면 골을 뽑아내지 못했는데 폴터와 마빈 등 기대했던 선수들의 골이 나오지 않았고 프라니치의 중원 존재감도 미비합니다. 슈투트가르트는 포칼컵에서 리그 선두인 레버쿠젠 상대로 선전했지만 탈락했습니다. 그래도 리그에서는 라이프치히와 마인츠 등을 연파하며 삼 연승에 성공했고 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네이션스컵에 갔다가 돌아온 기라시가 복귀해 직전 경기에서 교체로 들어와 몸 상태에 문제가 없음을 증명했는데 이 경기부터는 운다브와 투톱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다름슈타트도 아술라와 짐머맨 등 베테랑 수비수들이 버티는 수비 라인은 쉽게 공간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역시 개선되지 않는 공격진의 마무리입니다. 스틸러와 밀로의 안정적인 공격 작업 속에 운다브와 기라시, 정우영이 기회를 만들 슈투트가 리그 연승을 이어갈 것입니다. 세 번째 버밍엄과 선덜랜드의 경기입니다. 버밍엄은 선더랜드를 상대로는 삼 연패를 기록 중이나 늘 선더랜드를 어렵게 만드는 유형의 팀이었습니다. 지난 대결에서는 루니 감독이 라인을 끌어올렸다고 되려 화를 부른 상황이었는데 일단 선수비 마이너스 후역습으로 가면 수비와 밸런스가 제법 잘 맞는 팀입니다. 선더랜드의 단점이 주포가 막히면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성향이라 이 플레이에 대한 유효함을 어느 정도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선더랜드는 앞서 언급했던 단점이 지난 경기에서도 발목을 잡았습니다. 선제골을 허용하고 상대가 잠그자 별다른 찬스를 만들지 못하고 그대로 패배했습니다.
결국 클라케에게 많은 것을 의존하는 공격이 상당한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버밍엄과의 매치에서 고전하는 것도 이 플레이에 대한 약점이 공략을 당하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기는 상황에서도 압도적인 상황을 만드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버밍엄이 선수비 마이너스 후역습 성향을 취하면 전반적인 수비와 밸런스가 좋아지는 성향이 짙은 편입니다. 결국 선더랜드의 약점인 공격에서의 원맨팀 성향이 발목을 잡게 될 수 있는 상황이므로 무승부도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경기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언더를 일 순위로 삼아도 상관없을 듯합니다. 네 번째 브리스톨과 퀸즈파크의 경기입니다. 브리스톨은 기본적인 수비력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노팅엄도 브리스톨에 버티는 능력에 에프에이컵에서 고생한 케이스였고 리그 내에서도 리즈나 미들즈브러, 사우스햄튼도 당한 바 있는 상태입니다. 공격에서도 사이크스가 돌아오면서 이선의 힘을 얻을 수 있는 상황으로 볼 여지도 큽니다. 물론 퀸즈파크 레인저스의 특성도 일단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성향임을 생각하면 브리스톨의 다득점이 보장까지 되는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퀸즈파크 레인저스는 오픈플레이에서의 수비 역량이 아주 붕괴가 심한 편은 아닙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세트피스 한 방으로 겨우 스토크가 한 골을 넣는데 그친 모습입니다. 물론 퀸즈파크 레인저스의 철저한 역습에서의 효율은 막힐 가능성이 높은데 브리스톨도 라인을 아주 적극적으로 끌어당기는 팀은 아니고 앞서 언급한 수비와 압박 능력은 여전히 유효한 편이라고 봐야 합니다. 일단 브리스톨이 사이크스가 돌아오는 상황에서도 퀸즈파크 레인저스의 오픈플레이 수비 성과가 아주 나쁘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래도 브리스톨의 전방 압박 능력이나 사이크스가 돌아오는 상황에서의 이선 힘을 신뢰해볼 여지는 있을 것이고 EPL팀이나 챔피언십 상위 전력에게도 비비는 역량을 신뢰할 수 있으므로 언더를 주목해봅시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